예, 여러분 그 만나서 반갑고요. 아, 또 오늘 여러 가지 또 오후에 또 순서들도 있어서 아마 리허설 준비로 이렇게 바쁘고 분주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해야 할 게 있어요. 저는 설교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쓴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알지 뭐 모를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설교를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외우는 거죠. 이제 외우는 그런 작업들을 하기 때문에 어, 뭐 쉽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계속 이렇게 설교하던 사람이고 또 이렇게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또 마음을 나누기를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 오늘 또 이렇게 설교를 제가 또 외웠어요. 외워서 오늘 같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게 있잖아요. 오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허설도 하고 오후 예배도 하니까 빨리 끝날 거라는 거, 그리고 우리 나름대로의 이 부 순서들 이런 것들을 가질 거라는 거, 그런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딱 한 십 분 정도만 우리 딱 정신 차리고 이렇게 말씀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 우리가 믿는 기독교, 우리가 믿는 예수님, 다른 종교하고 어떻게 구별될 수 있을까요? 기독교, 다른 종교에게 여러분들이 만약 기독교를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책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만화, 영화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되게 감명 깊게 읽었던 만화, 그리고 보았던 만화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한, 한 오, 육 년 됐나요? 그 나니아 연대기라고 하는 만화예요. 혹시 여러분 보신 분 있습니까? 아, 많이 보셨네, 생각보다. 나니아 연대기는 이 씨에스 소설이에요. 사실 이게 되게 만화로만 알려져 있지만 만화이면서 동시에 기독교적인 가치관을 너무나 잘 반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뭐 블로그나 이런 데 인터넷 좀 검색하시면 그 나니아 연대기에 대한 소개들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 나니아 연대기를 통해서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지 대부분의 블로그에서 보면 이제 얘기하는 것이 어 뭐 거기에 나오는 아슬란, 이거는 뭐 사자 이런 걸 상징하면서 그건 예수님 뭐 이런 어떤 형, 왕의 왕 이런 것들이 형상하는 그런 블로그들의 내용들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사실 맞아요. 그래서 그 나니아 연대기에 대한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혹시 블로그를 한번 찾아볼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그냥 검색만 하셔갖고 그 블로그에 있는 내용들을 이렇게 보시면 일단은 그 부분들이 사실 거의 아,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나니아 연대기에서 씨에스 루이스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는 어, 뭐 오늘 소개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어쨌든 그렇게 아주 독특하고 기독교 신앙의 가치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만화, 만화가 바로 이 나니아 연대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이 씨에스 루이스라고 하는 분이, 분에 이렇게 한참 빠져 있을 때, 어, 한 이천 년도에 그제 제가 그, 그 옥스퍼드, 영국에 있는 옥스퍼드에 머문 적이 있었어요. 영국에 있을 때 옥스퍼드라고 하는 지역에 이 대학교를 이제 이렇게 쭉 방문하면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옥스퍼드라, 어, 그 씨에스 루이스와 그리고 여러분 반지의 제왕 아시죠? 반지의 제왕을 쓴 이 돌킨스, 돌킨스가 둘이 이렇게 무신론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차 한 잔을 마셨다는 그 펍에도 제가 가본 적이 있고, 어쨌든 이 씨에스 루이스 그리고 또 이 톨킨스가 가지고 있는 사상들을 알고자 배우고자 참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씨에스 루이스는 기독교 지성인이면서 그 당시에는 이 무신론자였어요. 근데 그, 그런 그가 회심하면서 나니아 연대기도 쓰고 또 여러 가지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변증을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다른 종교와 틀린 아주 다른 구분점이 있다면 그게 뭐, 뭡니까? 씨에스 루이스는 한마디로 정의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은혜라고 이야기를 해요. 기독교 신앙, 신앙은 다른 어떤 종교, 세상에 있는 많은 종교하고 다른 유일한, 그것은 바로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른 모든 종교들은 신을 찾기 위해서 인간의 수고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그, 이 교, 교통에서 일하시는 그 통행 그 징수하는 그 어, 어른들이, 어, 이렇게 자기의, 자기들을 좀 이렇게 정규직으로 써달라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여러분 그 삼부일배라고 하나요? 그렇게 하는 거 한번 보신 적 있으시죠? 텔레비전 뉴스에 막 이렇게 나온 거. 그렇게 자기네 신앙, 자기의 어떤 신앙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기의 어떤, 아, 자기의 어떤 생각들을 관철하기 위해서 우리는 때때로 절도 하기도 하고, 이게 바로 사실 불교, 그리고 이런 어떤 업을 중요시하는 이 종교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의 독특성은 무엇이냐면 바로 기독교 신앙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왔다는 거예요. 다른 많은 종교들은 유교도 그렇고 불교도 그렇고 힌두교도 그렇고 이슬람도 그렇고 아래에서 위로, 그러니까 인간의 고행과 인간의 수고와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선행이 하나님께, 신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기독교 신앙은 출발점 자체가 하나님에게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바로 기독교 신앙의 가장 다른 종교와 차이가 되는 구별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이제 삼 일 후면 우리는 성탄절을 보냅니다. 이 성탄절의 의미가 뭐겠어요? 예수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어떤 아빠가, 어떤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죄 많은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이 땅 가운데 십자가라고 하는 이 죽음으로 어떻게 보면 결론을 맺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삼 일 후면 성탄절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거냐면 바로 그 하나님의 계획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는 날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기독교 신앙이 다른 무엇과도 다른 것, 바로 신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념하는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의 가장 독특한 특성, 은혜이고, 그 은혜를 어떻게 보면 가장 잘 표현하는 것이 성탄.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오시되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아주 말구유, 아주 천하고 천한 그곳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삼십삼 년의 삶을 살아가시는 날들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밖에 조금만 나가면 성탄 트리가 울리고 캐롤이 울리고 또 산타 할아버지가 곳곳에서 또 크리스마스의 흥을 북돋웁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바로 성탄절에 정말 있음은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의 이름이 기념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는 날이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가를 바라보는 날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제 이 땅에 오신 그것처럼 다시 앞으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말을 해도 그리스도인의 가장 독특한 이 특성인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그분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제가 그냥 기도, 축도로 기도하고 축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